만약 H 원비로 이직을 고려하신다면 이 점들을 반드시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류지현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제가 하고 싶은 그리고 여러분이 듣고 싶은 이민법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H 원비는 O나 E, L과 같은 다른 비이민 취업 신분에 비해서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. 이 많은 장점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직이 용이하다라는 점입니다. 다른 비이민 취업 신분의 경우 이직을 하려는 새로운 고용주와 청원서를 접수를 하더라도 이 청원서가 승인이 돼야지만 새로운 고용주와 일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이직을 위해서는 premium processing 서비스가 필수인 것처럼 인식이 되는데요. 반면에 H 원비의 경우 새로 이직을 하려는 고용주가 청원서를 접수를 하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고용주와 일을 시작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 이직이 용이하다라는 장점은 양날의 칼인데요. 이직이 용이하기 때문에 바로 새로운 고용주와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분명히 장점이긴 하지만 이 새로운 고용주와 접수한 청원서가 거절되게 되면 매우 곤란한 상황이 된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H 원비 이직은 기회임과 동시에 신분 유지에 있어서 큰 리스크로 인식이 되기도 합니다. H 원비 이직 시 반드시 고려해야 되는 내용 첫 번째, 이직 시 받을 연봉의 수준이 적정임금보다 반드시 같거나 높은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이 적정임금은 고용주의 위치와 job title에 따라서 바뀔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금 여러분이 받는 적정임금이 새로운 고용주의 위치에 따라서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반드시 그 지역에 일하고자 하는 job title로 가는 경우 적정임금이 얼마인지 그리고 제시받은 연봉 수준이 그 적정임금보다 같거나 높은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. 어떤 경우 benefit이 너무 좋아서 이 benefit이랑 연봉을 합치면 적정임금보다 훨씬 높아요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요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H 원비 심사를 할 때 이민국은 benefit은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benefit이 아무리 좋더라도 받는 임금의 수준이 적정 임금보다 낮은 경우 이 케이스는 이직 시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이직 시 job title이나 하고자 하는 일이 전공과 반드시 일치하셔야 합니다. H 원비 이직 시 지금 현재 일하고 있는 job title과 반드시 무조건 같아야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.
다른 job title을 가질 수도 있고 다른 업무를 하실 수도 있지만 그 이직하는 곳, 이직하는 직장에서의 새로운 업무나 job title이 반드시 전공과 일치한다라고 주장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만약 이직하고자 하는 회사에서의 job title이나 하는 일이 전공과 일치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의구심이 드시다면 이직을 결정하시기 전에 반드시 이민 변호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이직하려고 하는 회사의 규모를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. 이 경우 반드시 몇 명 이상이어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케이스마다 회사의 어떤 직원 수가 괜찮을 수도 있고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판단은 결국 에이치원비를 받게 될 사람의 직책과 하는 일에 따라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. 만약 회사 규모가 너무 작아서 이민국 입장에서 이 H-1B 청원서에 대한 직원은 이 회사에 가는 경우 job title이나 서류상에 하려고 하는 일 외에도 다른 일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한다면 그 케이스는 거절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따라서 만약 이직하려고 하는 회사의 규모가 H 원비를 승인받은 현재 회사보다 작다면 이 부분에 있어서 규모가 거절 사유가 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민 변호사와 반드시 상의하셔야 합니다. 이직은 커리어상 분명히 기회입니다. 하지만 이 이직은 에이치원 신분으로 미국에서 일을 하고 있는 외국인들에게는 신분 유지상 가장 큰 리스크들 중에 하나입니다. 따라서 이직을 고려하고 계시는 경우 이 이직이 H-1B 거절의 가능성이 있진 않은지, 시간 계획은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를 이민 변호사와 반드시 상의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